갑자기 아이스크림이 먹고 싶어서 집 옆에 미니스톱 가서 급 사왔어요. 왜 이렇게 길어? 얘 얼굴만 해, 아이스크림이.
안녕하세요. 오늘도 알바 휴일이고요. 한국 가는 거 너무 싫은데 뭐 어쩔 수 없으니까 일단 갔다 오려고요. 그래서 오늘은 제가 여권이 기간이 얼마 안 남아서 신청했거든요, 다시. 근데 그게 다행히도 딱 시간 맞춰가지고 나와가지고. 귀엽다 이거. 이건 젓가락질 연습하는 건가 보다. 귀여워. 여기다 올리는 건가? 아닌가? 이렇게? 아닌가? 대박. 귀여워. 이거 진짜 신기하다. 술을 들어 많이 넣었어. 신청했는데 다행히 한 달 걸린다고 했는데 한 3일, 4일 <laughs> 정도 빨리 나와서 이제 한 3일 뒤면 한국 가니까 이거 여권 받으러 가면 돼요. 이거를 들고 재료카드, 신분증 같은 거랑 같이 가져가면 됩니다.
짠! 오사카성에 도착했습니다. 사람이 확실히 평일 낮이라 그런지 별로 없는데 제가 좀 있으면 한국 가니까 왠지 갔다 오면 벚꽃 다 질 것 같아서 질 때쯤 한 번 더 왔어요. 왜냐면 난 내년엔 볼 수 없으니까.
예쁘다, 겹벚꽃.
밥 다 먹고 우메다에 걸어가는 길이에요. 그죠? 밤이에요. 배고파요. 짠! 티켓 급하게 샀어요. 4시 거. 헐, 이건가 봐. 가기 싫어. 지하철 탔어요. 사람이 없어. 저 제주항공인데 길 몰라가지고 망할 뻔했네. 일단 셔틀 타고 이 터미널 왔는데 사람 진짜 없고 너무 가기 싫어요. 괜찮은가? <laughs> 괜찮아? <laughs>
영상 찍고 있네, 이 새끼.
어때? 빨리 말해줘!
괜찮다니까? 몇 번 말하게 만드니?
30번.
지랄.
하나에 550원. <laughs> 뭐 살까? 아, 진짜 일본 양말 너무 비싸가지고 살 때마다 너무 아까웠어.
제가 방금 병원 진료 받고 왔는데 제가 일본에서 들어와서 여기 한국에선 출국자로 처리가 된 거예요. 그래서 갑자기 의료보험 처리가 안 돼가지고 약값이 막 진짜 약값이랑 병원비랑 어마어마하게 나왔는데 출입국 관리사무소였나? 거기 전화를 해가지고 제 기록 같은 거 어떻게 확인 같은 거 해달라고 했는데 거기서 또 의료보험공단으로 전화를 하라는 거예요. 갑자기 워홀 딱 하다가 중간에 한국에 오셔서 진료 받으시는 분들은 참고하세요. <laughs> 진짜 이런 거 생각도 안 했는데 의료보험이 안 될 줄이야. 짠! 지금은 새벽 5시 30분이고요. 4시 반에 일어나서 공항 왔더니 너무 힘들어. 그리고 신기한 게 제주항공 엄청 잘 타고 다녔는데 이거 처음 받아봐요. 우선 탑승? 이런 거. 제가 한국 갔다 왔더니 한국에서도 핸드폰이 유심 갈아 꼈는데 안 됐고 일본 와서도 또 유심 바꿔 꼈는데 안 되는 거예요. 그래서 그거를 찾았어요. 어떻게 하는지. 그래서 같이 보여드릴게요. 근데 이거는 또 사람마다 다 다른 게 저는 일본 핸드폰은 OCN 빅 모바일 원인가? 그걸 쓰고 있어요. 그래서 좀 다를 것 같긴 한데 저는 이렇게 했어요. 빅 모바일 원 어플이 있어요. 그걸 켜요. 그 다음에 설정에 들어갑니다. 다운로드가 있어요. 그럼 설치를 합니다. 그러면 짠! 이렇게 프로파일 설치가 떠요. OCN 이거를 설치를 해줘야 다시 유심이 인식이 되거든요. 이렇게 되면 유심이 먹히는 거예요. 근데 반대로 이렇게 제 핸드폰에 이렇게 일본 유심이 인식된 상태인데 한국을 갔다 그러면 한국 유심이 인식이 안 돼요. 데이터가 안 터지거든요. 전화 같은 건 다 되는데 그럴 때에도 여기 들어가서 이 프로파일을 삭제해 주셔야 돼요. 그러면 다시 한국 핸드폰이 돼요. 나중에 혹시 중간에 한국 갔다가 오시는 분들은 참고하면 좋을 것 같아서 찍어봤습니다. 근데 이게 저는 OCN 이거 쓰고 있기 때문에 여기서 들어가서 하는 건데 다른 분들은 사실 잘 모르겠어요. 일단 저는 저의 경험을 말씀드린 거라서 도움이 됐으면 좋겠습니다. 그럼 안녕.